이제 사 회 초 사당초 공격입니다. 스코어 오 대 영 유지하고 있고요. 박건우 선수 투구 들어갑니다. 자, 볼카운트 원볼에 원 스트라이크. 타격 땅볼 삼, 아, 아우. 아, 지금 삼 루에서 계속 바운드를 못 맞추고 있어요. 깨끗하게 잡아서 송구를 해줘야 되는데 계속 한번 놓치고 펌블을 하네요. 좀 바운드, 저 운동장이 좀 낯설어서 그런가요? 바운드에 좀 적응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어쨌든 그래도 아웃 카운트는 빠른 대처로 아웃 카운트는 잡아냈습니다. 원아웃에 주자 없고요. 스윙! 낮은 코스. 그렇죠. 저 코스로 가야 돼요. 저 코스 가면은 쉽게 못 칩니다. 저 코스는. 와우, 땅볼 파울. 그렇죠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저 코스로 공이 가면은 저렇게밖에 안 되는 겁니다. 파울.
일단 일단 그 진짜
스윙 삼진. 그렇죠. 유리한 볼 카운트로 가니까 저런 볼에 속아요. 그렇죠. 공격적인 피칭 좋습니다. 박건 선수. 아주 좋은 투구 내용 보여주고 있어요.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줄 때 우리가 쫓아가고 동점이 되고 역전 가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공격력이 맘대로 좀 되고 있질 않아요. 타격 땅볼 받고 잘 잡았고요. 토스 아웃, 투 아웃. 아, 쓰리 아웃 벌써 됐어요? 아이고, 깔끔하게 끝나네요.